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3월 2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오늘 저녁 우리 3월 사순절 금요기도회 풍찬열기도 주님께 우리의 찬양과 또 기도를 통해 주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순절에 주님을 더욱 묵상하는 풍찬열기의 금요기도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458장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마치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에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우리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 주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더욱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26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듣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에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의 언덕, 그 언덕을 오르십니다. 십자가의 그 형벌은 너무나도 처참한 것이죠. 그 십자가의 길을 오를 때 그저 산에 여행을 가듯이 산보를 하듯 올라가는 게 아니죠. 십자가를 메고 채찍을 당하시고 또 양쪽의 사람들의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시면서 그 십자가의 길, 그 십자가의 언덕을 오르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십자가의 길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공관복음에 나오는 이 한 사람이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운 사람이죠. 자기가 기꺼이 십자가를 진 것이 아니라 억지로 십자가를 맨 사람입니다. 이 억지로라는 단어, 이 공관복음에 나온 단어는 군대에서 군인을 징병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즉, 그를 착출했다, 그를 짊어지게 했다라는 것이죠. 억지로 그를 착출해서 짊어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26절에 보면 이런 기록으로 누가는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십자가를 지웠는데, 십자가를 억지로 지웠는데 그가 십자가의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제 구레네 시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될 거라는 것을 오늘 암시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구레네 시몬이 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억지로 지은 십자가였지만 그의 인생이 이제 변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고, 그리고 십자가가 왜 지금 그렇게 행해지는지도 몰랐지만 그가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참 의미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레네 시몬을 설명할 때 마가복음 15장에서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알렉산더와 루포는 초대교회 사람들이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로마서 16장에는 주 안에 택하심을 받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몬, 이 구레네 사람, 이 시몬의 이 삶 가운데 이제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의 이 놀라운 삶의 변화를 계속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진 우리의 삶, 때로는 우리가 이 십자가를 통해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 오늘 이 아침에 매일 큐티를 통하여 나의 삶이 어떻게 될까라고 때로는 고민하고, 때로는 우리의 삶에 그 상황과 현실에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요. 오늘 예수를 따라갈 때 이 구레네 시몬의 삶이 변화되어 그 가정이 살아났던 것처럼, 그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의 신앙이 되었던 것처럼, 또한 그의 아내가 초대교회의 그러한 어머니의 역할을 해왔던 것처럼, 바울의 고백, 그 가정의 쓰임받음의 그 찬양처럼, 감사처럼 저는 오늘 아침에 기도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이런 구레네 시몬과 같은 정말 쓰임받는 가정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상황과 현실 가운데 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뜻이 있을까라고 고민하시고 기도하시고 때로는 믿음으로 이겨야 되겠다라고 결단하는 모습이 있으시다면 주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를 더욱 붙들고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에서 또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에 여인들이 슬퍼 울고 있습니다. 그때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를 위해 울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레네 시몬의 이 가정의 그 감사와 또 예수님께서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울라 하는 말씀, 정말 여러분, 우리 자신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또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의 지금 이 때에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다음 세대가 얼마나 믿음을 지키기가 힘든지를 정말 우리가 깨닫고 각성하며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 여러분, 대학만 가면은 믿음이 흔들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믿음을 지키고 있는 자녀들 정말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특별히 믿음이 더욱 깨어서 기도해야 될 우리 자녀들이 있다면 제가 이 시간 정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이 회복될지어다. 믿음이 살아날지어다. 우리 자녀들의 믿음이 특별히 이번 주에 다시 교회에 돌아오고 믿음이 채워지고 정말 가정의 믿음이 세워지는, 예배가 세워지는 가정이 되기를 이 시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너희의 자녀들을 위해, 너희를 위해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바로 주 70년의 예루살렘 멸망을 암시하시는 것이고 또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물로 기도하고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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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도 더욱더 믿음으로 기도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주예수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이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정말로 이러한 어려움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때 사람이 산들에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어 우리를 덮으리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이런 어려움과 이러한 것들이 그러한 푸른 나무에도 시절을 따라서 오는데 마른 나무에 정말 이렇게 황폐해지고 타락하고 저주가 되고 부정부패하는 이러한 세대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예수님은 심판하시고 예언하고 계신 겁니다. 돌아오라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잘 지키는 사람도 정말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는데 믿음을 저버리고 사는 삶은 심판 때에 정말 무서운 형벌, 역사적으로 또한 교회적으로 가정적으로 다음 세대와 우리의 세대를 바라볼 때 그러한 심판이 있는 그러한 삶을 눈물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합시다. 우리의 믿음을 깨워달라고, 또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저의 믿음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 교역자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직분자들의 믿음, 리더들의 믿음, 성도들의 믿음, 또 나라의 리더들의 믿음, 또 지금 우크라이나의 상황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전쟁으로 정말 폐해를 일으키는 그러한 악한 그러한 모습들을 울면서 회개할 수 있도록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통치하시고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이 깨어나고 또 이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구레네 시몬의 삶을 묵상했습니다. 또한 세대를 위해 기도해야 되는 정말 우리의 믿는 자들의 삶을 묵상했습니다. 오늘 더욱더 이 말씀을 묵상하며 내 자신의 어떤 적용이 있을까 또한 실천하며 또 목장에서 가정예배에서 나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가시관을 쓰시고 피로 범벅이 된 눈으로 예루살렘 딸들의 눈물을 살피신 주님, 택하신 이들이 당할 고난을 아파하시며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심정 앞에 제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녹기를 바랍니다. 원수가 저를 찌르며 무너뜨리려 해도 주님의 자녀답게 십자가 사랑을 의지해 넉넉히 너끈히 승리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님들을 도와주시고 위로하시고 오늘도 힘과 용기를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